헬레나님, 사실 다이소 화장품이 이제 주목받기 시작한 시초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유명한 리들샷.
자세히 보면 아까 피디님하고 리뷰하다가 우리 빵 터졌는데 리들이라고 썼어요. 니들 아니고 리들. <laughs>
한동안 이게 품절돼가지고 구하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계속 살 수 있는가 보더라고요. 그래서 또 저희가 원조를 한번 파헤쳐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리들샷 100, 300, 500, 이거 데일리로 쓰는 50도 있고 종류가 많은데요. 이 숫자의 의미가 뭔가요?
우선은 화장품 성분을 저희가 볼 때 전성분을 보게 되잖아요. 전성분은 많이 들어있는 애부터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리들샷에 들어있는 성분 실리카, 이게 소위 말하는 리들, 우리가 예전에 니들이라고 불렀던 그 리들은 원래 얘는 해면 동물, 우리 해면 뭔지 알죠? 거기에 있는 게 천연의 실리카 결정체, 이렇게 삐죽삐죽한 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 화장품 성분을 가져오기 때문에 영어로는 hydrolyzed sponge, 해면을 가수분해를 시켜서 뾰족뾰족하게 만들어서 hydrolyzed sponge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Spongilla spicule이라고 화장품에서 많은 논문에 나왔던 거예요. 이게 그냥 하루 이틀 된 얘기는 아니고요. 얘네가 뭐 2010년, 15년 후반쯤 그런 이제 성분이 나왔고 주로 일본 계열에서 많이 개발을 했던 그런 성분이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피부 투과도도 되게 좋아지고 뭐 이러는 게 있으니까 피부의 유효 성분들, 특히 우리가 많이 넣고 싶은 게 HA, 히알루론산, 그다음에 retinoid, 레티놀 같은 거, 또 넣고 싶은 거.
Brightening?
비타민 글루타치온, 비타민 C 글루타치온 넣고 싶고 또 넣고 싶은 거. EGF, 성장인자. 소위 말하는 그런 덩치 큰 것들을 넣겠다라고서 여러 가지 논문들이 나와서 리뷰에서도 많이 언급되는 그런 성분들인 거예요. 그러면 얘보다 100보다는 300이 많이 들었을 거고 300보다는 500이 많이 들었겠죠. 그러면 성분명에 봤을 때 많이 들어놓으면 실리카가 몇 번째로 나와요? 더 앞쪽으로 나와야겠죠. 그래서 제가 세봤어요. 앞에 뭐 정제수 가장 물이 많고 글리콜, 글리세린, 나이아신아마이드, 뭐 부틸렌 글라이콜, 300인 경우는 palmitate, ethoxy palmitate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실리카인데 500은 hexanediol 다음에 실리카 8번째 나오고 100은 12번째 나와요. 그런 식으로 농도가 다른 거를 저희가 알 수 있어요.
얘는 미백, 그다음에 주름 개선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중 기능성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뭐겠어요? 니아신아마이드. 그래야지 우리가 미백이나 어떤 그 주름 개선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니아신아마이드를 잘 쓰기 위해서 리들을 가지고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은 리들샷이라는 거는 아까 말한 해면 동물의 실리카 모양의 바늘 모양의 결정체를 가지고 있고 성분상으로는 실리카로 표현이 돼 있고 농도에 따라서 하나는 뭐 100, 하나는 뭐 50, 300, 500 이렇게 하면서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그 순서는 더 앞으로 있다까지만 가는 거죠. 그 500이 얼마큼 아픈지 솔직히 저는 이게
500부터 하시게요? <laughs>
그래야 느껴지지 않을까?
용감하시다.
용감하게. 야, 이게 얼마큼 따가울지 모르는데 나 안 해봤어요. 이거 따가워야 되는 거 맞죠? 이게 제일 센 거래요.
응? 얘는 생각보다 안 따가운데. 근데 그 얘기는 들었어요. 다이소 거랑 본품 있죠. VT에서 판매하는 그거랑 좀 함유량이 다르다.
스피큘 다를 거예요. 함유량이 문제가 아니라 스피큘을 다 잘, 그러니까 다른 거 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에 성분으로는 표시 못할 텐데 들어가는 것은 조금 더 강한 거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우리 화장품 성분들이 우리의 강력한 피부 장벽을 못 뚫고 가니까 어떻게든 뚫고 가겠다고 하는 어떤 바둥바둥의 어떤 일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양이 꽤 많아요. 그쵸? 얼굴 전체 쓰기에는 조금 양이 많지 않나 싶을 정도로 2ml 정도 되거든요. 보통 우리가 0.5ml이 두 바닥 정도로 쓰니까 1ml이 되면 아무리 얼굴이 커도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어디까지 써줘야겠어요?
목.
목까지. 목하고 여기 쇄골까지 써주면 2mm를 적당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내가 너무 얼굴에다가 집중을 해서 얘를 쓰게 되면 문제가 되고, 또 하나 절대 눈 주위는 안 돼요.
맞아. 그게 제일 걱정됐어요.
이거 각막 긁고 나면 안과 선생님들 되게 싫어할 제품이거든요. 예전에 우리 안과 친구들하고 얘기했는데 제발 어디 가서 방송할 때 스크럽 제품 좀 안 하게 하면 안 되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사람들이 그냥 여기만 조금 문지르면 되는데 그것도 얼굴에 퍽퍽퍽퍽 해서 눈 안에 각막을 손상시킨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눈이 예민한 사람들 문제가 될 것 같고, 얘를 바르실 때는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손에 꼭 저처럼 손등에 바를 거 아니면 니트를 장갑 끼고 발랐으면 좋겠어요. 손, 눈 비빌까 봐. 내가 혹시 뭐 비타민C, 글루타치온을 조금 더 잘 들어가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얘 이렇게 깔아놓고 거기다가 아까 그 주사기 앰플 있죠. 그걸 한 번 더 발라줘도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조금 괜찮은 게 lid로 뚫어놓고, 그다음에 걔는 아까 세라마이드 베이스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. 그래서 유효 성분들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세라마이드의 배리어가 한번 덮어주니까 촉촉하게 유지되면서 유효 성분이 오래 가지 않을까라는 팁이어서 리들샷과 아까 앰플 조합도 나쁘지 않다라고 추천드릴게요.